전반적으로 시바이누가 조정 흐름을 가져간 이유는 비트코인이 힘을 쓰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하락을 보였던 이 구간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금리 인상 우려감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미국 연준 의장이 금리 동결을 결정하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악재가 사라졌죠. 그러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의 순 유출량이 끝이 나고 다시 우리 돈으로 5천억이 넘는 돈이 유입이 되면서 최근 crypto 시장이 다시 반등을 보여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도 이런 분위기에 맞춰 반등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여기 0.028원 라인을 두 번 지켜준 모습을 보여주면서 double bottom 패턴, 그러니까 쌍바닥 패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0.034원 라인을 한번 뚫어주고 지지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0.04원을 뚫어주려는 시도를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쌍바닥 패턴은 결국 이런 지지 라인을 돌파를 해줘야 가격이 하락해서 상승으로 추세 전환을 그려나갈 수 있는데요. 이번에 0.04원 지지 라인을 돌파를 해주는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역시 거래량 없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여전히 시바이누를 많이 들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거래량만 역대급으로 들어와 준다면 언제든 0.04원 라인을 충분히 뚫고 신고점을 찍으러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역대급 거래량을 증가시켜줄 엄청난 호재가 나와서 시바이누 커뮤니티가 열광의 도가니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미국과 홍콩에 이어 호주에서 현물 ETF가 연내 승인이 유력한 상태라고 합니다. 시바이누는 이미 여러 호주 거래소에 상장을 한 상황이고요. 거기다 ATM을 통해서 시바이누를 출금과 입금이 가능한 시스템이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시바이누는 이렇게 호주에서 엄청난 인기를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호주 ETF가 유력한 만큼 과연 시바이누에게는 어떤 호재로 작용하게 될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하나도 놓치지 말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한 내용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시바이누가 드디어 시바리움을 위한 하드포크 업데이트를 공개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번 하드포크 프로젝트는 2단계로 나눠서 진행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1단계 보루 업데이트에서는 시바이누의 인기가 점점 증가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 생태계를 사용하는 만큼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안정적인 네트워크를 유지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2단계 헤임달 하드포크 업데이트에서는 향상된 거래 속도를 통해서 증가된 거래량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종합해서 쉽게 설명드리면 이번 하드포크 업데이트로 접근성이 쉬워지면서 수요가 늘어난다. 그리고 안전성과 거래 속도가 빨라졌다. 그래서 더 많은 인기를 누리게 될 것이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 시바리움 TVL 수치인데요.
TVL은 DeFi 생태계의 총 예치된 자산들을 의미합니다. TVL 수치가 높은 만큼 시가총액이 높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만큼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시바리움 TVL을 보시면 굉장히 높은 수치를 유지하고 있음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만큼 기술력이나 거래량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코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하드 포크 업데이트를 통해서 앞으로 TVL, Total Value Lock 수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 우리 시바이누에게 엄청난 대박 소식이 또 나왔습니다. 미국과 홍콩이 ETF를 성공적으로 승인을 한 상황에서 호주에서도 암호화폐 현물 ETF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호주의 ETF와 관련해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호주의 투자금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현재 호주에서는 은퇴자금의 25%를 개인이 직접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대략 2조 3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3,124조 7,800억 원가량 되는데요. 이런 엄청난 은퇴자금이 이번 암호화폐 현물 ETF로 투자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호주에서는 시바이누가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호주의 최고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시바이누는 지속적인 상승폭을 보여주면서 호주 투자자들에게 아주 좋은 인식을 심어줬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이번 하드포크 업데이트와 다양한 호재들이 쉬지 않고 나오고 있어서 기대 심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다 보니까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전 3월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었는데요. 호주 내에서는 ATM을 통해서 시바이누를 구매가 가능하도록 서비스가 출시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 접근성이 매우 쉬워진 상황이고요. 호주에서도 이제 현물 ETF 승인이 되면 시바이누의 접근성이 쉬워진 만큼 엄청난 투자금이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시바이누의 하드포크 업데이트로 강력해진 네트워크와 호주의 현물 ETF 승인 소식까지 엄청난 호재들로 시바이누는 곧 2차 폭등이 시작이 될 텐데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지금의 답답한 조정 구간 잘 견디셔서 곧 시작될 2차 폭등 때 우리가 목표한 경제적 자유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네 번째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서 crypto 시장의 관심은 더 뜨거워져만 가는데요. 그런데 많은 투자자들이 인생 역전의 부푼 기대감과는 반대로 조정 중에 있는 답답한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걱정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 분위기와는 상관이 없이 여전히 상승을 크게 하는 코인이 하루에도 몇 개씩 쏟아져 나오는 섹터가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섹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지금도 누군가는 적은 돈으로 이 섹터에 투자를 하고 있고 신흥부자의 반열에 올랐다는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오늘 특별히 제가 오래도록 고민해서 고른 저만 알고 있기 아까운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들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밈코인과 앞으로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될 AI가 엮여 있고요. 특히나 주요 비트코인 ETF 운용사 아크인베스트의 CEO이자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캐시우드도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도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번 덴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거래 수수료가 절반으로 낮춰지게 되었죠. 그렇게 되면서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에 주목을 해봐야 하는 이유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더리움의 호재가 나타났다는 건 이 밈코인에 엄청난 호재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더리움의 ETF 승인이 되면서 이슈가 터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몇만 배 폭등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의 특성하면 이슈만으로 큰 상승을 하게 되는 거 다들 아시죠? 밈코인의 시작을 알렸던 도지코인을 보시면요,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에 엄청난 상승을 보였다는 건 모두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도지코인은 2017년 0.3원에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게 최고가 889원까지 폭등을 하면서 엄청난 이슈가 됐었습니다. 무려 13,000%가 상승을 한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한 거죠. 2017년 당시 모두가 이게 무슨 코인이냐면서 무시하던 코인이었는데 이만큼이나 상승을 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다음에 바통을 이어받은 코인이 있죠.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0이 8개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키우고 있다고 게시글을 올리기만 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폭등을 하면서 0이 4개가 삭제가 되고 무려 100만 배가 폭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밈코인 역사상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준 건데요. 10,000원을 넣으면 100억, 10만원 넣으면 1000억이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시바이누에 400만원 투자해서 1조를 벌었다는 내용도 큰 화제였는데 외국에서는 8,000불, 우리 돈으로 1,000만원 투자해서 6조를 만든 투자자가 있어서 더 큰 주목을 받았었죠. 그런데 이제 밈코인 시대는 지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최근에 도그 위프앱 보시면요, 여기 상승률 보이시나요? 지금까지 대략 1500%가 상승 중에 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이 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70억 가까이 매집을 하면서 계속되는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300에서 크게는 9999%까지 상승하는 밈코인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밈코인은 이런 안 좋은 장에서도 나홀로 폭등을 보여주는 이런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도 정말 고심해서 가져온 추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설명드렸듯 밈코인과 지금 crypto 시장의 대세인 AI가 엮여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특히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사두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아크인베스트의 CEO 캐시우드가 눈여겨보고 있을 정도로 전망이 매우 밝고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을 하면서 상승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오늘 상승률만 보시더라도 79%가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런데 밈코인 특성상 제대로 된 상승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뒤에 0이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죠. 그만큼 아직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코인은 못해도 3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면 갈수록 이득인 코인이라는 거죠. 특히 많은 투자금이 필요 없이 10,000원을 투자하면 30억, 10만원 투자하면 300억 버실 수 있는 겁니다. 로또에 투자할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300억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밈코인 투자 방법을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밈코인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릴게요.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죠. 제 영상을 통해서 준비 잘 하셔서 꼭 신흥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